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주기도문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어라 이렇게 기원하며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들은 천국이라는 나라를 소유한 하늘의 백성들입니다. 그런 자들은 권세 있게 세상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권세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기적을 일으키고 귀신을 쫓아내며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권세가 아닙니다. 그 권세는 용서해주고 불쌍히 여기고 속절없이 당하면서도 십자가에 올라가신 예수님처럼 죽어줌으로 그들을 살려내는 그런 권세를 말합니다. 이 권세를 통해서 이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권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위중한 시기에 교회가 대규모 집회를 주관하고 모임을 강행하면서 코로나를 감염시키는 자들로 낙인 찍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을 희생하며 이웃을 사랑함으로 그 속에서 하나님을 보게 되어 불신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의 끝부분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웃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속에서 안식일 문제를 다루면서 굉장히 민감한 문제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 삼십팔 년의 아이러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같은 본문으로 모임 예배보다 중요한 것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본문은 삼십팔 년 된 병자 같은 불가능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고 계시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바리새인들과 많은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려고 발버둥을 칠 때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규례를 고의적으로 범해가시면서 병자를 치유하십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이 빠짐없이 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왔을 때를 고대하시는 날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참된 안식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쓰임 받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죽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매몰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삶을 살라고 안식의 참된 의미를 지금 유대인들에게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를 향해서 모여서 드리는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교회가 예배와 모임을 강행하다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를 전해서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후에 바다를 건너가 가버나움에 도착했을 때 무리들이 예수께 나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라고 대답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은 한마디로 그의 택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예배보다 먼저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늘로 통하는 사다리를 놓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완전했다고 하신 그 아담의 타락으로 안식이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실패하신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말을 거부했기 때문에 실패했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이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바르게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즉 창세기 이 장의 안식은 하나님의 최종적인 목표로서의 안식이 아니라 완전한 안식을 설명하기 위한 그림자, 즉 예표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창세기 이 장의 안식을 깨어지는 사건을 미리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얘기하십니다. 그 깨어진 안식은 하나님의 작정 속에 들어 있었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아담이 타락할 것을 모르셨다가 그가 타락하자 어 이거 잘못됐군 하고 부랴부랴 다시 시작하신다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처럼 되려 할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작정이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작정대로 인간이 타락하자 그때부터 인간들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하나님의 생명력이 끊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간은 자기의 내재적인 자원으로 자신의 안녕과 행복을 확보해야 하며 자신 존재의 의미를 스스로 세워나가야 하는 그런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인간이 내재적 자원의 특징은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함으로부터 공급이 차단된 인간은 마치 뿌리 뽑힌 나무와 같아서 잠시 동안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죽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의 펜데믹 속에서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작은 미생물인 바이러스 앞에서 전 인류가 대책 없이 당하고 죽어가고 있는 이런 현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한계로 끝은 죽음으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연못가의 인생들이고 우리들입니다. 그러한 한계라는 특성은 곧바로 결핍으로 나타납니다. 무한에서 유한으로 갇혀버린 인간에게 무수한 결핍이 나타났습니다. 타락을 한 인간은 사랑의 결핍으로 인해서 갈등과 다툼과 나아가서 전쟁까지 치러야 했습니다. 지혜의 결핍으로 내일을 두려워합니다. 제한된 시간 속에 속박됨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변화하는 그런 노예가 되어서 늙고 병들고 죽어야 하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더 이상 창조주 하나님의 무한하신 부여하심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의 지닌 자원만으로 살겠다고 한 인간의 실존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결핍에서 초래되는 것이 고난과 고통입니다. 육신의 병고와 심리적인 아픔과 사회적인 갈등과 가난 등과 같은 모든 고난은 궁극적으로 인간의 결핍에서 나오는 현상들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인간이 스스로 한계 속에 갇힘으로 찾아온 죽음의 증상들인 것입니다. 대지로부터 뿌리가 뽑혀진 나무가 당장은 살아있지만 서서히 잎이 시들어가고 줄기가 마르고 이내 썩어버리는 것처럼 하나님이라는 대지로부터 뿌리가 뽑혀버린 인간은 그들의 삶에 시들고 마르고 썩어버리는 고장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그러한 고난을 극복하기 위해 쉼없이 일하는 것밖에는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노력과 힘으로 하나님 없이도 살아보겠다는 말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교회가 거리로 몰려나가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 사람의 힘으로 나라를 바꾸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오히려 교회가 코로나를 전파하는 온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허락하시고 권세자를 세우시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힘으로 세상을 바꾸고 통치자를 바꾸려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월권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 할 터이니 너희는 너희가 할 일인 희생하는 삶을 통해서 삶이 예배가 되게 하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예배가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드리신 예수님처럼 이 세상을 향하여 우리의 생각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바꾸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을 경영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교회라는 이름으로 세상을 바꿔보겠다고 난리를 칩니다. 세상을 바꾸려면 우리 스스로가 죽어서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하나님이 되어버린 인간들의 실존입니다. 맹인, 다리 저는 자, 혈기 마른 자, 삼십팔 년 된 불치병 환자들입니다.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모두 자기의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바둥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자들의 일은 다 하나님의 은혜를 대적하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나의 백성들아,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너희가 티끌에 불과하다. 그러니 이제 제발 무, 그만 무장해제하고 나의 은혜 속으로 들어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은 창세기의 안식은 없습니다. 이 세상이 아주 치명적으로 고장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 창조하고 계십니다. 이제 절대 고장날 수 없는 완전한 새 창조를 통하여 당신의 백성들에게 진짜 참된 안식, 변하지 않는 안식을 선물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예배가 참된 예배인지 바로 알아야 합니다. 모이는 예배만이 예배가 아닙니다. 삶으로 이웃에게 긍휼을 베풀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는 것이 더 중요한 예배 행위입니다. 그것이 참 안식을 가져다 줍니다. 이 방역, 이 코로나의 시대가 끝나면 물론 우리는 다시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송하며 서로 교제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닙니다.
여기에 보면 자비하심으로 권한다고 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비를 깨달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모든 자비하심에 해당되는 헬라어 오이크티르모는 자비 혹은 불쌍히 여김이라는 뜻으로 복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큰 자비나 동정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복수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권하노니라는 단어 파라칼레오는 명령이기도 하지만 간청이기도 합니다. 또한 몸, 이 소마는 전인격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예비나, 예배는 전인격적으로 타인을 긍휼히 보는 마음으로 인생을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영적인 예배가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살라고 명령하시다가도 안타까워서 간청하시는 형태를 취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웃에 대한 긍휼과 사랑의 마음이 없는 예배는 안식일만을 고집하는 유대인들이 드렸던 율법적인 예배와 다름이 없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안식일 속에 새하늘과 새 땅에 관한 언약이 들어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규례에만 매달렸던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가차없이 돌로 쳐서 죽어버리라고 죽여버리라고 하신 것은 안식일의 참뜻을 모르고 행위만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안식일은 우리의 삶이 제물이 되어서 드려지는 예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나 모임은 참으로 중요한 일이지만 이웃에 대한 긍휼이 없이 행위만을 고집한다면 하나님께서 어떤 예배라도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기에 분명히 안식일은 장래일의 그림자라고 얘기하십니다. 그 안식일의 실체를 몸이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몸, 소마는 실체를 말합니다. 실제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을 범하는 자를 죽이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없는 자들은 결국 죽게 된다는 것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 세상의 죄와 수고와 질병과 고통, 갈등, 투쟁, 슬픔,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물러간 영생의 상태를 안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사야서의 예언이 된 안식의 실체인 하나님의 나라가 가시적으로 보여지게 되는 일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사건입니다. 진짜 안식이 이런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영생을 상징하는 안식일에 병자가 있다는 것은 그 안식일이 불완전한 안식일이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심으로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완전하게 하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안식이다. 바로 이게 영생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광야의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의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저는 사람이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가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그 일을 하려고 하나님 좀 비껴서 계세요. 우리가 하도록 내버려 두세요. 라고 하나님을 향해서 소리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인간이 하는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무한, 안식일에 인간이 하는 일을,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무한함에서 차단되어 버린 인간들이 스스로 자신의 행복과 안녕을 확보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또 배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비켜나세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요. 그것이 배반입니다. 거리로 나가서 하나님께 소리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뜻을 접으시고 우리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행동일 뿐입니다. 안식일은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질 영생입니다. 영생을 소유하는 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무한하신 생명력이 다시 부어지게 된 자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자기 스스로 자신의 안녕과 행복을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의뢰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해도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에 연약하다는 단어는 아스테노스라는 단어로서 무력한, 나약한이라는 뜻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의 병자들도 바로 이 아스테노스라는 단어를 써서 도울 이가 없는, 힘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이 자신의 힘으로 살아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들을 주님의 원수 또는 죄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 연약한 우리들을 위해서 주님이 죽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 대한 주님의 사랑을 확정하셨다고 본문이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가지고 세상 사람을 대해야 됩니다. 주님이 죽어서 사랑을 확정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사랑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도 예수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러자 물이 동할 때 나를 연못에 누워, 넣어주는 사람이 없다고 동문서답을 합니다. 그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대답은 누가 넣어주기만 하면 하나님 없어도 고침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 고쳐주십니다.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주님의 모습 속에서 죄인을 향한 무한한 긍휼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긍휼을 힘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어주시는 권세로 우리가 살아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은 살리는 일을 하는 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못 지켰다고 정죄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면 바리새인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것은 긍휼에서 출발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보았듯이 우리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비판하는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긍휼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일 예배도 중요하고 신앙 성장을 위한 모임도 중요하고 성도 간의 친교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모임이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스스로 힘으로는 병을 고칠 수 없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나 스스로 힘으로는 구원에 도달할 수 없는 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은 오직 불쌍히 여기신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은 긍휼, 불쌍히 여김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구원이라는 은혜 밖에서 스스로는 스스로의 노력과 힘으로 살아보겠다고 하는 저들의 허우적거리는 그 행위를 보면서 우리가 불쌍히 여기고 주님의 눈으로 긍휼히 여기면서 우리가 이웃사랑이라는 가장 큰 계명 중에 하나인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뜻일 것입니다. 이 정부가 아무리 부패해서도 고쳐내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안타깝지만 이 세상에 이 세상을 불쌍한 눈으로 바라보면서 질병관리본부의 지침에 적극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끝내실 그날까지 불쌍히 여김과 사랑이라는 모여서 드리는 예배보다 더 중요한 예배를 삶으로 실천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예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